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 느헤미야 10장 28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이 밖에 나머지 백성 곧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성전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성전 막 일꾼과 주님의 율법을 따르려고 그 땅의 여러 백성과 인연을 끊은 모든 이들과 그 아내들과 그들의 아들 딸들과 알아들을 만한 지식이 있는 이들 모두가 귀족 지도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종 모세가 전하여 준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기로 하고 우리 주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에 복종하기로 하였으며 그것을 어기면 저주를 받아도 좋다고 다음과 같이 맹세하였다. 유대 공동체의 지도자들은 유대 왕국이 망하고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간 원인이 자신들에게 있음을 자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먼저 본을 보일 것을 언약하고 문서를 만들어서 서명했습니다. 지도자들이 내 탓이라고 말하면서 앞으로 잘하겠다는 헌신과 결단의 언약을 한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서약했습니다. 지도자들이 언약서에 서명하고 난 후에 백성들도 지도자들과 함께 하기로 맹세합니다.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본을 보이기 시작하니까, 지도자들이 헌신하기 시작하니까 백성들도 감동을 받고 지도자들의 서약에 동참합니다. 유대 총독인 느헤미야는 다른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본이 되는 지도자였습니다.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기 위해서 높은 자리인 페르시아 술관원에서 낮은 자리인 유대 총독으로 자원하여 온 사람입니다. 이방 민족들의 살해 음모와 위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위험한 자리를 지켰습니다. 유대 공동체를 위해 헌신했습니다. 가난한 백성들의 사정을 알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귀족들과 부자들을 책망하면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 어떤 두려움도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노리는 이방 민족들도 돈 있는 부자들도 귀족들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가 두려워했던 오직 한 분은 하나님이었습니다. 총독으로 당연하게 받아야 될 월급을 12년 동안이나 받지 않았고 백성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애를 썼던 지도자가 느헤미야였습니다. 지도자로서 느헤미야의 헌신적인 삶은 다른 지도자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주었고, 지도자들이 변화되어지니까, 지도자들이 헌신하기 시작하니까 백성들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변화와 헌신에 동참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느헤미야와 같이 세상에 영향을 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소금과 빛이기 때문입니다. 소금과 빛은 무엇을 말합니까? 소금과 빛은 세상을 향한 선한 영향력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 새번역으로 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짠맛을 되찾게 하겠느냐? 짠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데나 쓸 데가 없으므로 바깥에 내버려서 사람들이 짓밟을 뿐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세운 마을은 숨길 수 없다. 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다 내려놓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다 놓아둔다. 그래야 등불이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환히 비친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았던 사람, 그가 느헤미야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리스도인은 교회에 필요한 소금이 아니라 세상에 가서 소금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소금이 없으면 음식의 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음식의 부패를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살맛나게 만드는 소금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부패를 막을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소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여기에 우리의 분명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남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삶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산 위에 세워진 마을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진다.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보여질 수밖에 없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보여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등불은 등경 위에 둔다고 말씀하셨지요. 그래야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노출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노출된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착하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착한 행실을 보고, 그리스도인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온유하신 하나님, 오래 참으시고 베푸시며 희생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보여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증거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 안에는 성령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맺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누가 그 열매의 맛을 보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에 오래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말씀의 은혜를 가지고 교회 바뀐 세상으로 가야 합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일하고 있는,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으로 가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합니다. 교회에서 헌신하고 교회에서 잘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바뀐 세상에 가서 헌신하고 잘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명입니다. 성상 장기려 박사님 아시는 분들 있을 것입니다. 의사이며 교회 장로여셨습니다. 서울대 의대를 졸업한 의사이시면서 평생을 가난한 환자들을 위해 헌신하다가 주님 나라로 가신 분입니다. 6.25 전쟁 때 피난을 내려와서 부산에서 환자들에게 돈을 받지 않고 무료 진료한 복음병원을 세워서 헌신한 분이기도 하고, 이후에 월급 받는 병원의 원장이 되셔서도 돈이 없는 환자들을 무료로 진료하셨습니다. 그들의 병원비는 자신의 월급에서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영양실조에 걸려온 환자에게 닭고기 사 먹으라고 약 처방 대신에 돈을 주면서 꼭 닭고기 사 먹으라고 당부하시면서 돌려보내셨습니다. 입원비를 내지 못해서 퇴원하지 못하는 환자를 밤에 몰래 도망가게 해주고 집에 갈 차비까지 챙겨준 일은 유명한 일화입니다. 물론 그 입원비도 장기려 박사님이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이북의 아내와 자녀들을 남겨두고 피난을 내려온 이후에 평생 동안 혼자 사시면서 병원과 의사가 없는 농촌 지역을 돌아다니며 의료봉사를 빼놓지 않으셨고, 우리나라 의료보험의 시초가 되는 의료보험 일을 제일 먼저 시작하기도 하셨습니다. 영혼사랑, 없는 사람들에 대한 애틋한 주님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병원장으로 계시면서도 장기려 박사님은 평생 병원 꼭대기에 있었던 옥탑방에서 홀로 사셨습니다. 사람들은 장기려 박사님을 바보라고 부릅니다. 맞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은 그리스도를 닮은 바보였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일까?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바보와 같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의 삶이 영향력이 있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포기하고 나누면서 희생하면서 그리스도와 같이 사는 사람들, 그들이 이 세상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힘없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바보같이 보이신 분입니다. 그런데 바보같이 죽으신 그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다. 세상의 소금과 빛은 바로 그리스도와 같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바보와 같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삶이 영향력 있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추구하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리스도를 닮은 바보로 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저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닮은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되 바보같이 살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세상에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